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물을 아버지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딸의 물을 마실 때 허적과 기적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다른 저녁이 될 것입니다. 이 물을 마실 때내 삶이 온전히 변화될 것이다. 허적과 기적인들을 따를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물을 마실 때에 터전과 계적이 너를 따를 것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삶은 변화될 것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물을 마실 때 여호와의 영광이 너를 덮을 것이다. 너는 간증하게 될 것이고 내 자녀에 관한 것 너는 간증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물 위의 역사의말자다 치유의 능력이 이말자다 치유 능력이 무한히 말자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물을 마실 때. 내 삶의 모든 부분 부분이 강하게 될 것이다. 깨끗하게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할 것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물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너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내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 내가 감정하게 될 것이다. 더 이상 내 삶에 시험은 없을 것이다. 내가 무엇을 필요하든 곧장 나타날 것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합니다. 아, 네. 주님께서 너와 관련된 모든 것을 온전히하시리이 아, 네. 물이 p e 적과 기적을 내 이룰 아, 네. 것이다. 아, 네. 예수님의님 이름으로 축합니다. 아, 네. 자, 그 물을 한번 눈을 열어 바라보세요. 그 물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의 피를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 일곱 번 외칩니다. 시작. The blood of Jesus 예수 피. 예수 e b l o o 피. 예수 <MAN> Jesus 피. 예수 피. 예수 e 피. 예수 그 예수 피. The blood of Jesus 예수 그 피. 수그 b l o 피. 예수 그리 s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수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수그리 피. The blood of Jesus. Jesus. The blood of Jesus. Jesus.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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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you to drink out of it. Drink out of it. When you get back home tonight, you use out of it, you can. 남은 것이 있다면 여러분 얼굴도 이렇게 씻어도 좋대요. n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Let g 에게 은총으로 임할지어다. Hey, don't f 다먹요 집에 가서 나오 드셔도 되고 또 얼굴을 씻어도 되고 g i 주시 많이 주지 말고 It's okay. It's okay. Cover it. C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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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When you get home. 남부진 집에 가서 드실 바랍니다. y o u smile want to watch your face. 조금 물받 얼굴을 씻어도 좋대요. That favor must follow me. 네. 은총이 우리를 잡게. 은총이 나를 따를 것입니다. g r a s t must work for me. 은총이 나를 위해 역사할 거예요. Amen. Beloved. Amen. 믿으세요. It's working for me. Amen. 나를 위해 역사할 것입니다. It's great that it's working for me and my husband. We travel all over. Every month. We have to travel. And ticket money is very very expensive. But grace. Bring the money. Grace work. For me and my husband to come to Korea. 저와 남편이 한국 오는 것. 4,000달러. 2,000달러, 2,000달러. 2,000달러, 2,000달러. 4,000달러. 4,000달러 하면 400만원, 어, 한 500만원 넘게 내 거죠. Grace w o r k 은혜가 그래도 역사한다는 거. 은혜가 역사하니까 일, 일할 수 있는 거예요 for you 오늘 역사니까 여러분의 역사하십니다. 인더 오늘 여러분들 역사하십니다. 이 신비로 그렇게 될줄 압니다. 아 Stop doubting God. 자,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세요. e 적히 하면. Stop doubting God and doubting yourself. 내 자신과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온전히 믿을지어다. I want you to have your faith. 믿음을 경보하세요. Because without faith 믿음 없이는, you won't be able to get it. 얻을 수도 없고, 취할 수도 없습니다. Whenever that spirit of doubt is coming in you, 자, 내 안에 네. 그 의심 영이 들어올 때마다, r e b o o k it in the name of Jesus. 예수님의 이름으로 따라갈 줄 알고 Doubt out of my life. 내 삶에 의심 없도록 할줄 아. That is why. 그렇 때문에. You think negative, negative sometimes. 자꾸 부정적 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의심으로 시하니까 d o 들어오면 나를 자꾸 부정적인 생각으로 몰아갑니다. 믿음이 있면 하나님의 긍정 가득하게 되 거죠. b 기도하세요. 사람님 내 믿음을 크게 하여 주시오. 그렇게되면 모든 것이 잘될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내가 보니까 지금 어떤 그런 고난을 겪고 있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지면 내가 믿음을 가질 때내 자신을 구원하십 n f 하나님 i 대한 믿음을 가질 때 v e been feeding g o 니다 그렇게 될줄 믿고 축복합니다 아멘 g God. I have been feeding God. I have been f As yeah, yeah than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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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okay, you have a Thank Answer me there. Thank you. Nobody put this orange in his mouth and Thank it Nobody 자, 누구든지 이것을 그냥 버릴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밤부 y 여러분의 삶이 이 오렌지 맛처럼 스윗하게될 줄을 믿습니다. 네. 여러분의 삶의 모든 면에 이렇게 스윗하게 변화될 줄 네. 여러분의 자녀의 삶도 스윗하게될 것입니다. 그래서 so so 이제 을 까요 껍질을 까요 까서 먹으면서 begin to to your life. 여러분 삶의 향을 선포합니다 My life shall be sweet. 내 삶이 스윗하게 될지어다 My will be sweet. 내 삶도 스윗하게 될지어다 I do, will 내가 무엇을 be sweet. 하든 스윗하게 될지어다 버스. 자 수입 당 단맛 단 것이 네, 아, 네. 내 분기시 될지어다. 단맛이시 될지어다. 맛있죠. 제일 좋은 거 샀어요. 아멘. 네. 맛있어 e t What's your say? w h 맛있어요. o u r s 맛있 w 요 a t s your say? p a s 있 o r Kim, what's your w t your 맛있어요 y o u r life will be sweet? <laughs> 이렇게 삶이 달게 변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막보 뭐, 알았어. 하늘도막보 알게 될때 알게 될줄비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What you thought you have lost, t h e l o r will restore it back to you. 자 목사님이 생할 때 혹시 잃어버린 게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다 회복해 줄 것이다. 하나님이 새로 회복해 주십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종이에요 그러나 어떤 고난을 겪으면서 아 하나님이 좀 멀리 계시는구나 아닙니다 very close to you. 내가 아주 가까이 계시는구나. 아니 d he h o u tell you tonight." 오늘밤에 말씀합니다. What you thought you lost. 내가 이름을 렸고 생각하는 것. God will give you back. 내가 너에게 되돌려 주리라. You will dance again. 너는 다시 춤을 추게 될 것이고. You will rejoice again. 다신 너는 기뻐할 것이고. You will love again. 다시 사랑하게 될 것이고. God will lift you up. 하나님들 다시 높이들리라 It will lift you up. 다시들 높이들리라 And next time that you will see me, 사람이 혹시 저를 보게 되면은 감정을 나누게 될줄믿습니다 mm. mm. 저에게도 알려주실 거예 mm. <laughs> mm. 주님을 찬양합니다. Mm. Mm. 아멘. Father, we thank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Mm. We'll bless your name. 주 이름을 성주 카나이다. Mm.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총을 베풀리라고. 우리 딸에게 은총을 베풀리라고. 이 선조 사역에 은혜를 베풀리라. 하나님께서 내 신령한 도움자를 보내 주리라. 신령한 도움자를에게 보내 주리라. 아마 선조 사역이 그때부터 쉽게 될 것입니다. 시편 121편을 꼭 봉독하세요. I will lift up my hands unto the Lord. Where will my h a i r come from? 나의 도이 어디서 올고 시작하면서 주님께 감구하는 거야. Read it. 꼭 봉독할 줄이다. Study it. 또 연구할 줄이다. Meditate it. 묵상할 줄이다. The Father. 아버지. Let my h a i r come from you. 그래 주로 말미암아 도움이 마가여 주옵소서. Father, we thank you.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 이름을 성축하나이다. 주님을 존귀하게 mm -hmm. 나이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주의 말씀을 선포하이다. 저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하여 주옵소서. Let them see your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삶이 스윗하게 변화되게 하주 다시 한번 기뻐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너희가 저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소 아버지 귀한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종을 축복하여 주옵소자녀들 축복하여 주시소 아버지, Start a new thing in this place. 이곳에 새 역사를 향하여 주옵소서. 새 역사가 열방에 있을지어다. 주의 이름을 이곳에서 선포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You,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이 송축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Oh. 아멘, 아멘 아멘 주님께 영광이 박수를 박수. 드립니다 아멘. 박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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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